네, 여기 물이 빠지네.
거기 물 찹니까?
아니요, 여기 물이 잠깐만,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아이고, 저기 뭐야? 관이 어떻게 저렇게 됐지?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마드마입니다. 네, 오늘 성북구에 나왔습니다. 성북구의 가정집인데요. 가정집 2층짜리 가정집인데 오늘 여기 하수도가 막혔다 그래서 고압 작업한다 해서 나왔고요. 오늘 점장님 찾아뵙고 어떤 내용인지 대략적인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예, 안녕하세요.
마드마 몇 기십니까?
예?
마드마 몇 기시죠?
예, 마드마 6기입니다.
아, 예. 오늘 어떤 내용으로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대략적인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에 싱크하고 화장실 바닥하고 세탁기 바닥하고, 그러니까 메인관이 막힌 것 같고요.
어떤, 네네. 예, 예. 예, 예. 네네. 아,
스프링으로 작업을 1차 했는데 스프링을 빼면은 다시 막혀요.
예. 아, 네네.
관 안에 슬러지나 아니면은 이물질들이 끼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혹시나 최악에는 이제 관이 무너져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보고 고압으로 우선적으로 물을 좀 맑게 한 다음에 내시경으로 확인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예. 네. 그럼 여기가 집수정이 아닌데요?
예, 집수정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정화조 3차에 배관이 와서 붙었어요.
아, 하수 배관이 정화조 3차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옆으로 와서
예.
이제 구멍 하나 더 있는 게 저기가 이제 집수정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예, 예. 너무 깜깜해서 우선 좀 흙이랑 그런 거 좀 퍼내보고 그 다음에 시관 나가는 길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이게 보니까 오래된 집 같은데.
예, 한 40년 됐습니다.
예. 아유, 그렇게 오래됐어요?
있긴 있는데 배관 같기도 하고.
간혹 가다가 이 벽돌 사이에 뭐 이렇게 네모난 구멍으로 물이 나고 하곤 하던데.
요게 배관 같아요. 요거.
아, 그래요? 그러네.
그죠?
예.
배관 있죠?
예, 배관이 있네요. 예.
이게 시관으로 나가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나간다 치고 나오는 거는 이쪽으로.
요 배관이 나오는 배관이에요. 스프링이 이쪽으로 관통이 됐거든요.
근데 왜 물이 안 나갔어?
아니요, 지금 안에 뭐가 꽉 차 있어요.
이 안에. 그럼 여기서 쑤셔서 끌어내고 있겠다.
그래서 스프링을 넣었는데
아.
넣어서 빼니까는 물이 한번 촥 쏟아져 나오고 다시 막혀요. 그래서 관에 물,
스프링이 나가고 다시 나. 그러면은 이게 뭐 가정집이라 죽슬러지는 아닐 것 같고, 파쇄된 슬러지들, 딱딱한 슬러지들이 뚫리면 나갔다가 빼면 다시 쌓여서 막힐 수도 있겠네.
그런
알겠습니다.
이 위치는 파악.
자, 살짝
잠깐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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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래. 저 안쪽에 물 한번 빠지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열어볼게요. 물은 안 차네요. 물은 안 찹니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예?
물은 안 차.
안 나가요?
물이 안 찬다고.
안 차요?
네. 계속 쏴보세요. 슬러지가 안 나오는데?
가야 돼, 지금.
응?
들어가질 않잖아요.
일단 여기를 한번 먼저 하시죠, 원장님. 네. 스톱. 여기 안에를 먼저 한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 저기 확 들어와서 물 수위가 낮아지는지 확인을 해봐야지. 물은 더 안 차오르는데,
물은 안 차오르는데 빠지는 게 좀.
빠지는 게 지금
살짝!
딸깍 고 걸어 고정.
쏘세요!
지금 나가는 쪽이 저쪽이죠. 들어가요? 이게 시간으로 나가는 방향이 맞겠지?
보면은 거기 물 찹니까?
예, 여기 물이 빠지네. 아니야, 여기 물이 잠깐만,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해가 안 가네?
저쪽 마당에 있는 거 한번 보세요.
마당에 있는 거?
가능해요?
아니, 지금 이게 물이 수신 쪽으로 나가는데? 마당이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물 그대로 있어.
가능해요?
여기 그대로 있어. 지금 물이 쏘잖아요?
일로 나가죠?
지금 쏜 쪽으로 나가. 이쪽으로 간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잖아, 이게. 계속. 이게 나가는 건데. 자, 스톱. 다시 여기 찔러 보세요. 여기 찔러서 저쪽에, 저거는 그럼 어디, 저쪽에는 지금 얘가 나가는 거는 이쪽인데, 지금 저쪽이 나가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원장님.
그러면 이 안에서 또 T자로 묶여 있다는 얘기인가?
아니, 나가는 게 이쪽으로 나가는 거는, 얘는 정화조가 이렇게 걸러져서 저쪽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아씨, 희한하네, 관이. 또 상상을 초월하는
야, 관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지금 이 물이 이쪽으로 나가죠?
이쪽 나간다니까, 이거.
그때도 확인했을 때 일로 나가더라고. 근데 스프링이 저 안에서 넣으면 일로 나와요.
그러면 이쪽 어딘가가 막힌 거네. 저쪽은 안 쑤셔봤죠?
거기서는 안 쑤셨어요. 여기서 한번 쑤셔보자고요?
네, 안 해보셨다며?
네.
해보자고.
해보죠 뭐 여기서.
자, 깔짝.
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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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치고.
아이고, 뭐야?
얼은 거예요?
아니야. 저기 뭐야? 이물질이, 관이 어떻게 저렇게 됐지? 얼은 건가 진짜?
여기 관이
아닌데? 저거 얼었다 볼 수 있나요?
좀 언 거 같은데.
그러네, 얼은 거 같네. 그죠?
아니면 저쪽에서 넣어볼까요 그냥? 아예?
저쪽에서 뭐예요?
나가는 쪽으로.
나가는 쪽으로? 어차피 안 들어간다며. 그죠?
그래도.
해봐요. 그냥 그럼 측방향으로 한번 쏴서 그냥 가보세요. 아, 내시경 넣어보신다고?
예.
아, 근데 물이 차 있어서 보이겠어요?
근데 계속 차 있을지.
가보시죠. 예. 네, 지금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예, 가보세요. 거기서 티가 나와요.
티 나오죠?
그리고 나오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뒤로 한번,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르겠다. 빼보세요. 그냥 빼봐. 예, 여기 티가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티네. 예, T관이고 다 집어넣어 보세요. 오른쪽 가는지 왼쪽 가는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저게 우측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어. 일단 가보세요. 지금 이쪽으로 가서 난 우측이라고 생각하고
그럼 아까 여기서 쏠 때 저기서 반응을 해야 되는데,
일단 가보세요. 여기는 뭐 차 있는 이물질이 안 보여. 뿌옇긴 한데 관이 없어. 그러니까 관에 뭐가 슬러지나 뭐 이물질 같은 게 잘 보여요. 예, 계속 가보세요. 좋아요. 이쪽 관은 괜찮은데? 5m. 쭉쭉 가보십시오. 1m 들어가서 오는 관 들어가서 5m, 4m, 5m. 오케이. 자, 위에서 떨어지는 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이 관이 저기서 나오는 관일 수도 있죠.
어떤 거?
여기서 나오는 관.
저 관이? 5, 6m인데?
6m에서.
혹시 지점장님, 네. 저 세면대 가셔서
물 좀 한번 틀어보세요.
왜냐면 저기서 1m 내려와서 좀 가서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한다고요.
이 정도면 나가는 쪽이라고 나가는 쪽은 안 막힌 것 같은데.
물은 나가니까.
그러니까 나가는 쪽은 막힌 게 아니야. 나오는 쪽 어디가 막힌 거야. 이 정도면 관이 무너진 건 아니잖아요. 나가는 쪽이.
네.
그죠? 지금 물 안 올라와요? 안 나가지. 올라오지. 꺼, 꺼, 꺼. 저쪽이 아니야, 그러면. 전혀 이상이 없는데 수직관에서 떨어지는 게 물이 안 나가.
막혀있죠?
차 있어. 여기가 아니야. 저 위에가 뭐 깨끗한데 계속 가보세요, 그냥. 일단 가보세요. 나가는 관까지 몇 메단가 한번 보시게. 예, 좋아요. 계속 나가십시오. 잠깐, 또 스톱. 위로. 위에 또 있어.
네. 이거 맞는데 화장실.
이거 화장실이라고?
네.
지금 이리 들어갔다고? 화장실 변기 한번 내려보세요.
아, 변기가 아니라요.
뭐
화장실 바닥에 아까 물 틀었었죠?
지금 물이 안 나간다고. 아예 차 있다고.
아, 차 있다고요, 그냥? 더 들어가 볼게요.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다시.
오른쪽 엘보.
여기죠? 내시경을 갖고 화장실에서 찔러볼게요.
관탐 있어요? 관탐?
예?
관로 탐지기 있나요?
예, 있어요.
관탐 한번 해보죠. 관로 탐지라고 해서 sonde 센서를 켜고요. 네, 300만 원이 넘네. 리지드 관로 탐지로 내시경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배관 위치라고요. sonde 나온다. 여기서 엘보 많이 나온데.
내시경을요, 한 40cm만 뒤로 당겨 보시겠어요?
됐어요. 점장님, 우리 땡겨가지고 아까 그 수직 구멍 거기쯤 한번 다시 내시경 거기까지만 빼볼게요.
예. 예. 예.
대충 위치 어디냐 보세요. 예, 한번 찍어보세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수직 구멍이 한 1m 정도 뒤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이죠. 맞네. 거기 1m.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네.
이쪽에 하나가 있어요, 하수가.
그렇겠구나. 여기에서 나오는 하수. 저 물이 있나? 물 한번 부어볼게요.
네, 나와요.
네, 나온답니다.
그러면 자, 또 뒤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아까 이제 두 번째요, 점장님. 됐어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물이 지금 물 한번 부어볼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네.
나와요?
아니요.
반응을 안 해?
예.
그러면 점장님, 일단 이쪽 라인은 문제가 없었어. 그죠? 저쪽이 맞다면은 T였잖아. 들어서 T. 그럼 왼쪽으로 들어가서 이 뒤로 돈다며.
그럼 저쪽에서 쑤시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
그렇지, 그렇지.
저쪽에서 쑤시면,
그러면 내시경은 그 T까지만 빼고, 점장님, T 보이는 데까지만 내시경을 빼고 이걸로 왼쪽으로 들어가 봐. 점장님, 당겨보세요.
예?
당겨보시라고. 천천히 당겨주세요. 가보세요. 스톱! 자, 거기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볼게요. 고! 지금 메인에서 저 마당에 있는 수도구멍, 경정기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건비비니까 물이 튀어 오르죠. 여기다가 계속 쏴요. 거기서 그냥 계속 쏴. 자, 스톱. 점장님, 호스 빼서 여기 한번 쏠게요.
예?
자, 딸깍 딸깍.
그냥 쏘세요.
물은 안 튀어져. 들어오는 거 안 그런데.
지점장님, 거기 물은 빠지죠?
고정! 고정! 점장님, 놔두시고 내시경 한번 여기까지 한번 볼까?
조심하세요. 이거 밟아버리세요, 지금.
안 와보죠. 물 나오는 거 보이면 얘기해 주세요. 물 나와요?
안 나와요.
거긴데 첫 번째
들어갔나 봐요, 반대쪽으로.
반대편으로 왔다고?
반대로 들어간 거예요.
바로 올라가네. 수직관으로. 더 올라가요? 안 올라가죠?
안 돼, 더.
뒤로 빼보세요. 천천히. 아까는 이게 없었다고. 야, 그럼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 정문에 그 대각선 방향에 화장실이 있대. 그 외벽으로.
그러니까 여기.
아, 그러니까 하수관이 아니라고 결론은.
메인은 지금 그 구멍이 없잖아요, 근데.
구멍이 없으니까 당연히 하수관이 아니란 얘기죠.
아니, 구멍이 없는데 어떻게 여기서 우리가 스프링을 넣었는데.
아, 그러니까 메인은 여기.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